굼벵이가 지금 어제 이게 월동을 해제했어요. 근데 월동을 해제를 하니까 여기 좀 더 가까이 붙여주세요. 더 가까이 오세요. 월동을 해제했는데 월동 해제하면 여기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월동하는 동안에 이게 살이 많이 줄었어요. 이게 가지고 있던 먹이 영양분이 다 빠진 거죠. 근데 요거를 해제한 다음에 한 이틀 정도 있어 가지고 사료를 주면 이건 살이 금방 올라옵니다. 지금보다 약 배 정도가 더 클 수 있죠. 그 부분을 하나하나 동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거 지금의 상태에서는 지금 별로 할 일이 없어요. 할 일이 없고 이렇게 관찰하고 얘네들이 이상이 없는지 이렇게 한번 뚜껑 열어보고 살짝 이렇게 확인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단계로는 이제 요거를 해서 이제 200개씩, 200마리씩 해가지고 얘네들을 각 상자마다 다 나눌 겁니다. 그 부분도 다음 단계 하면서 서로 알기 쉽게 이렇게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상입니다.
그러면
다시 이제 돌려봐.